네.
어, 네, 지금 백여덟 분의 시청자들 보고 다시 한번 시작을 빨리 후루룩 할게요.
네. 네. 네네.
좀 우리가 스피디한 버전으로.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넘버원 육아신문 고품격 육아마리텔 티.
베이비뉴스가 만드는 베이비뉴스 티비!
안녕하세요, 엠씨 슈렉이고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김지연입니다.
네.
저희가 시작할 때 했던 얘기는요. 지금 남부 지역에 태풍 이 차바로 인해서 침수된 지역이 꽤나 많이 실시간으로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음.
서울은 지금 굉장히 맑거든요.
맑아요. 네, 네.
여러분들이 보시는 지금 지역의 태풍은 어떤지 좀 안전한지 아니면 날씨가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
음. 그래요. 제가 뭐 불과 얼마 전에 그 부산에서 맘스클래스 행사를 다녀왔는데 보시고 계신 분들 꽤 많았고 제 파파라치 컷을 찍어주신 분도 계셨고 음, 부끄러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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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꾸야님. 네.
자, 음.
자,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혹시 괜찮으신가요?
부산에 계시는 우리 저희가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을 애칭을 베뉴라고 했거든요.
네. 네. 네.
베이비뉴스의 약자. 우리 베뉴님들, 부산 베뉴님들은 지금 어떠신지 좀 궁금합니다.
네.
좀 어, 괜찮다는 얘기만 올라왔으면 좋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어, 댓글 참여 기대해보고 또 누가 오셨는지.
네. 그렇습니다. 어, 고효경님 제주도시네요. 저희 집이라고 하셨는데 제주도도 지금 많이 내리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어, 네.
그리고 뭐 풍, 어, 풍씨가 계시네요. 오, 되게 독특한 성이십니다.
네.
풍정혜님 반가워요.
인천은 지금 괜찮다고 김선미님께서 올려주셨고요.
네. 음. 이, 이거 어떻게 돼야 돼?
이선영님.
이선영님, 충북은 흐리기만 하네요.
아이고, 박민영님께서 부산 지금 난리 났다고.
난리 났다고.
네. 진짜 다른 지역에 계시는 분들은요, 부산의 그 동영상이나 사진 보고 지금 깜짝깜짝 놀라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네. 음.
바람도 많이 불고 있다고 하고, 침수 지역도 많으니까 여러분들 더 이상 피해 없도록 좀 잘, 어, 이, 뭐라 그러죠?
하, 그래요, 그래요. 맞아요.
이거 조, 네, 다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만반의 대비를 그냥 집에서 안 나가시면 된대요, 사실은.
네, 네.
<laughs> 어, 뭐, 가장 좋은 대비책은 집에서 저희 베이비뉴스 티비와 함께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네. 음. 네. 네. 어, 나를 이렇게, 이렇게 밀어내나?
<laughs> 우리가, 우리가 너무 가깝다고 지연 씨를 어떻게 밀었어야 됐지?
<laughs> 참나. 그렇다고, 이, 그렇다고 이렇게 밀어내나, 나를? 어머, 나 밀려?
다시 한 번만 해볼게.
어머, 나 막 밀려. 나 되게 가벼운가 봐.
짜자잔.
어머, 나, 나 막 밀려. <laughs> 네, 자.
<laughs> 우리가 워낙 친하다 보니까 좀 붙으려는 경향이 있어요.
그쵸.
양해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또 저희 방송은 오늘 또 맘스클래스 행사가 지금 열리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어디서 열리고 있지? 아마 그 강서구 쪽 어디라고 알고 있는데, 음, 강남구 쪽에.
그러면 거기에 또 지금 한 몇백 분 가 계시는 거네요. 한번 우리 인사해 볼까요?
그러니까
맘스 클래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엠씨 슈렉은 여기 있어요!
김지연입니다. 여러분들 어, 방송 함께 못하고 클래스 하더라도 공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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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유.
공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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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유해주시고 댓글 알차게 남겨주시는 두 분을 뽑아서 뭘 드릴까요?
네. 네.
물티슈.
어, 오늘, 오늘 맘스 클래스에서 열심히 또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는 분들, 저는 맘스 클래스에 있어요 하고 참여해주시는 분들의 두 분 뽑아서 저희가 네.
여러분들, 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하는 물티슈 한 박스 뭐 이렇게 세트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막 아끼지 마세요.
네.
팍팍 쓰세요. 아무데나 막 쓰실 수 있는 몸에 좋은 물티슈, 안전한 물티슈로 한 박스 두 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맘스클래스에서 아직 하고 있다는 분들은 안 계십니다.
음. 네.
나중에라도 맘스클래스에서 보고 있습니다 라고 올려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지금 백오십칠 분께서 함께 하고 계시는데요. 오늘 설명드릴게요. 오늘 본방사수 삼백 분이 넘게 되면은요. 오늘 우리 맘스리뷰에서 잉글레시나 그 유모차 드리잖아요.
우선은 교천, 네, 트릴로지
그거를 한 분 드리기로 했는데 삼백 분이 넘으면 한 대 더!
한 분 더!
그리고 삼백 분이 넘으면 또 뭐 주죠?
교촌치킨 꼭 끼워! <laughs> 교촌치킨 열 마리!
<laughs> 열 분! <laughs> 열 분께.
요렇게 정확히 어, 지난 방송 때는 저희가 삼백 분이 안 됐음에도 여러 가지 사정상 죄송한 게 많아서 어, 열 분께 뭐 드렸지 오늘은 없습니다.
네. 네. 오늘 그냥 우리, 우리가 막 정해.
전문, 전문,
오늘은 꼭 삼백 분 넘어야지.
전문 용어로 얄짤없다고 하지요.
<laughs> 네.
<laughs> 오늘은 얄짤없이 정확히 삼백 분이 넘어야 그 지금 관계자들 바뀌겠지만 그게 유모차가 거의 뭐 백만 원 넘는,
네. 넘어요. 넘어요. 네.
정말 이런 거 중고나라 파시면 안 돼요. <laughs> 진짜 써야죠.
아유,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무튼 저희 본격적으로 시작을 할 텐데 여러분들 소환해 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음, 그렇습니다.
어, 공유 누르면, 누르시고 함께하면 좋은 방송 여러분들 베이비뉴스TV 많이 홍보해 주시고요.
음. 그렇습니다. 우리 그래도 한 일 분 정도만 출석 좀 불러드리고,
네. 네, 불러드릴게요. 출석 체크!
너 안희숙님 물티슈 달라고 울고 계세요.
네.
네.
어, 지금 김다슬님께서요. 태어난 지 구 일 된 아들. 아이고, 얼마나 사랑스러울까요? 구 일 된 아들하고 시청자는.
음, 주경민님 역시 통큰 베이비뉴스 그렇게 하셨고요.
네. 그리고 또,
대부분 막 소리 와우 깨옹 우와 이렇게 공유 완료하셨다고.
네. 어. 아, 네. 어, 이름이 낯익은 이름도 많이 있습니다.
낯익은?
<laughs> 낯익은 이름들이 윤선옥님도 그렇고요.
<laughs> 네.
김희영님, 뭐, 네.
김정순님, 고혜진님, 이소영님, 저희저희 출첵하셨습니다.
네.
자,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어, 시작해 봐야죠.
네.
이제 첫 코너 한번 외치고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네, 우리 코너 끝날 때마다 상품 드리는 거 알고 있죠?
알고 계시죠?
자리 지키셔야 됩니다.
네.
네.
<laughs> 울리고
<laughs> 웃기는
엄마들의 버라이어티 스펙터클 어드벤처 스토리 톡톡.
맘스 톡톡. 네, 맘스톡톡 이번 주 주제는요.
네.
초보엄마가 간다!
아, 그 사실 저희가 또 어, 네이버에 베이비뉴스TV 카페가 있잖아요.
실수담이었습니다. 네. 네.
아직 좀 많이 모르고 계시는데 그곳을 통해서 사연을 응모하시고 또 보시고 얘기 나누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얘기 보니까 대부분 그 어린아기의 케어에 관계되는 게 <laughs> 많았는데, 아, 지연 씨는 특히 쌍둥이 엄마니까 있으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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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쌍둥이 실수담은 없고요.
네.
저의 실수담인데 엄마가 봐주시고 이렇게 오셨는데 그날따라 친정 엄마인데 엄마 자꾸 이럴 거면 엄마 내일부터 오지 마 이런 거예요.
아, 네네. 뭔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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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정 엄마가. 어.
근데 진짜 엄마가 안 오신 거야 그 다음날. <laughs> 어, 진짜 엄마가 너 맛 좀 봐라고 안 오신 거 진짜로 앞에 하나 안고요.
어, 정말? 어,
뒤에는 저 포대기로 안고 이러고 이러고 재우고 우유는요.
어 무섭다.
우유는 어떻게 했냐면 하나는 이렇게 먹이고 하나는 바운스에 앉아서 발로 까딱까딱 하면서 먹이고.
어,
그때 어머니가 한 시간 있다 전화 왔어요. 어머니가 잘하고 있냐?
어.
집 앞이다. <laughs> 이러는 거 내가 진짜 그 한 시간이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니, 저는 그 사실 저는 아직 이제 아이가 없다 보니까 초보 아빠의 실수담은 없고 그 초보 남편, 초보 아들의 실수담인데 뭔 얘기냐면은 그 결혼 막 정말 초기예요.
어. 네. 응. 응. 네.
그 물어본 거예요, 엄마가 집에 갔더니 너 아내가 잘 해 먹이니?
응, 어. 어.
이러면 그냥 지금 같으면 대충 아, 예, 그냥 뭐 내지는 엄마 앞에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어. 어머, 먹어. 어.
아니야.
엄마, 아유.
엄마 게 훨씬 맛있어 걔는. 아, 그냥 그냥 엄마 손 손만 붙어 있어 이렇게.
어. 나 이런 남편 싫어. 아, 나 이런 남편 싫어.
엄마 엄마니까.
아, 그래도 싫어. <laughs> 싫어.
근데 어, 이런 거예요.
어.
저는 엄마한테 가서 어, 엄마보다 훨씬 낫던데?
응. 어, 그건 또 아니다.
그거를 나는 그렇게 얘기하는 게 효도인 줄 알았어요.
응, 아, 아, 아,
당신의 자녀가 이렇게 잘 얻어먹고 삽니다. 왜냐면 우리 엄마는 얼굴이 이렇게 홀쭉해져는 이러더라고요.
알았어.
내 얼굴
그게 초보 엄마가 간다 실수담하고 무슨 상관이야.
초보 남편의 실수담, 실수했다고.
아, 재미없어. 갈래.
이런 식으로 끊을래?
어. <laughs> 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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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나도 끊는다. 네, 여러분들도요, 이제 저희 꽁트 할 건데요.
자, 네.
여러분들은 어떤 실수담이 있었는지 보시면서 일단 꽁트 재밌게 보시고요.
음. 네. 네.
아, 또 올려주시고.
보시는 동안 재밌는 여러분들 실수담 있으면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연기, 제 연기, 어, 여러분 다소 역할 수가 있습니다. <laughs> 진짜 오늘 대본은 어, 우리 김지연 여사께서 준비하셨는데요.
네.
어, 굉장히 역할 수도 있다는 오바이트 주의보를 삐뽀삐뽀 발, 저, 발령하면서 또 우리 또 장엄한 음악과 함께 <laughs> 한번 시작해 볼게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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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원, 투, 쓰리, 포, 빠밤!
빠밤. 자, 까꿍아님의 사연입니다. 울음소리에 심장이 콩닥콩닥. 지금이야 육아의 베테랑 중에 베테랑이라 자부하는 나. 하지만 우리 아이가 신생아일 때는 이보다 찌질할 수는 없었다.
에, 예!
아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아이고, 알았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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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고, 자, 자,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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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그래, 그래. 배고팠죠? 배고팠죠? 어, 남기지 말고, 남겨, 남기지 말고, 쭉쭉 다 먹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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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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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남기지 말고 쭉쭉, 쭉쭉. 아이고, <laughs> 네, 아유, 아이고, 도대체 우리 아가는 왜 이렇게 잘 먹는 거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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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 그냥 잠을 좀 푹 자. 그동안 엄마는, 엄마 좀 집안일 좀 보고 할 테니까 우리 아가, 우리 아가 조금, 조금, 조금 잘 자. 푹 자야 돼. 알았지? 그래, 엄마가 집안일도 좀 하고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집안일을 한다고, 집안일을 한다고.
아이,
예, 예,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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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자, 어, 우쭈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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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쭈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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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쭈쭈. 엄마야, 우리 아가가 이렇게 힘이 세다니. 아니, 아, 잠도 잤겠다. 이제 좀 먹었겠다. 이제 좀. 아니, 잠깐만. 왜 또 울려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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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가야. 나는 육아책에 나오는 대로 했다고. 도대체 네가 왜 이렇게 우는 거냐고. 어? 아, 정말 몰라. 알 수가 없어. 도대체 너가 우는 이유를 난 알 수가 없다고. 어?
지금에서야 말씀드리는 거지만 전 지금 삼십일 개월입니다. 좀 늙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신생아 당시 저희 엄마는 제가 그렇게 신호를 보내고 같이 울거나 당황하거나 뭐 이래도 쉽게 말해서 제가 울면 그냥 어리 나가더군요.
저도 할 말이 많습니다. 아니, 자기만 초보인가요? 엄마인 나도 초보 엄마라고요. 아니, 그때그때 좀 양보하면서 지내면 좀 좋아요. 왜 그렇게 우냔 말이죠. 울기만 하면 도대체 이게 뭐 때문에 우는 건지 내가 어떻게 그걸 다 알아차리냐고요. 아니, 외국어라면 내가 사전을 찾아봐서 이유라도 알지. 이거는 도대체 뜻을 알 수도 없고요. 약도 없고 답도 없고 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참 별일이 다 있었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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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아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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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예, 예. 아, 이거 아니라고.
이거 아니라고?
이거 아니라고.
아니라고.
아, 정말 짜증나게 이 엄마.
아, 잠깐만. 이거 아니래. 아니래. 알았어, 알았어. 그럴 때면 저는 조리원에, 산후조리원에 미친 듯이 전화를 했습니다. 믿을 건 조리원 원장님 뿐이었거든요. 따르릉, 따르릉, 따르릉. 어머, 원장님, 원장님, 가발 안 써요?
응? 아, 원장.
<laughs> 원장님, 어, 네, 알았어요.
어, 어,
어머, 원장님, 우리 원장님 머리 확 미셨네. 어, 어머, 원장님.
어, 가발이 없어요. 음, 원장 가발 없어요.
아니, 우리 아이가 너무너무 울어대요. 배고플 것 같아서 제가 우유도 먹이고요.
아, 음, 네, 어, 네네, 어, 네네, 네네.
그리고 또 때 되면 시간 잘 지켜서 또 먹이고요. 먹이고 먹이고 먹이고. 그런데 똥도 안 싸고 계속 울어요.
아, 몰라. 아, 네네. 아, 네네. 그렇습니다.
네.
원래 신생아들은 잘 울어요.
음.
적당한 울기는 건강하다는 증거고요.
네.
그거는 변비라서 그럴 수도 <laughs> 있답니다.
아, 어.
그래요. 우리는 변비에서 화장실에 갖다 뿡 할 때 있다, 뭐 이럴 때 있, 있잖아요. 그게 다 성장의 과정이에요.
성장의 과정요?
네네.
아, 나 빼고 다 왜들 이렇게 의연한 걸까요? 다 가진 자들의, 지난 자들의 여유 같았어요. 난 힘들어 죽겠는데 팔짱 끼고 너의 나라 보듯 하는 저저 악의 무리들. 그중에 초초초초초 강적은 친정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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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정말 미치겠어.
음, 음, 음.
우리 아가 슈렉이 진짜.
네가 내 딸이니?
엄마, 그러긴 좀 엄마?
어.
내 미모가 <laughs> 우리, 우리 아빠 잘생겼나 봐.
<laughs> 내가 네 엄마구나. 응. 아, 몰라.
엄마 있잖아.
어, 어, 음.
근데 애가 자꾸 울고 자꾸 보채고, 아니 잠도 푹 안 자고 도대체 누구 닮아 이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 어. 아하. 아,
엄마 어떻게 해야 돼 이럴 때.
얘가, 얘가, 얘가. 아, 그냥 그, 거저 크는 줄 알았니, 그러면? 아, 네가 버릇을 그렇게 들였어. 어, 맨날 안아주고, 그냥 뭐 젖병이나 물리면 뭐하겠니?
아 진짜.
그냥, 어, 그 나도 워킹맘이었잖아. 너 신생아 때 나도 똑같았다. 그렇게 다 엄마가 되는 거야. 어, 그냥 젖병만 너무 물리지 말고 다 세월이 지나면 괜찮게 돼 있어. 엄마는 이렇게 간다. Say goodbye.
엄마, 엄마 어딜 가.
응? 응?
<laughs> 도와주지도 않고. 참 야속하기만 했습니다. 그런데요, 그 아이가 이제는 벌써 자라서 삼십일 개월이나 되었습니다. 어디 가니?
아, 소품을 이쪽에 뒀어요.
<laughs> 자, 그 아이가 삼십일 개월이나 됐습니다.
네. 음, 음. 엄마.
어, 그래, 장난감. 야, 어, 이제 뭐 그쯤이면 척에서 척.
오케이. <laughs>
그런데요, 척척 해냈던 저, 어리바리하던 그 신생아 시절 제가 이제 너무 젖병만 물려서 울음을 그친 탓인가요?
음.
갑자기요, 아이가요, 이렇게 됐습니다.
맛있다!
<laughs> 어, <laughs> 정말 우리 아이의 식탐과 식성은요, 끼니도 모자라서 온갖 과자를 다 석션하는 군것질 대마왕이 됐습니다.
맛있다! 음, 음, 음.
그놈의 젖병 물리기가요, 우리 아이를 이렇게 부작용으로 불러왔습니다. 그만 먹으라고.
아, 오늘도 나, 그럴까?
<laughs> 그만 먹으라고. 이것도 좀 떼라고. <laughs> 어, 이거 좀, 좀 떼라고. 어떠셨나요? 네.
나 오늘 수고 많았어, 또.
오늘 수고 많았다. <laughs> 자, 아까 댓글창에 슬쩍 봤는데요. 아이가 우는 이유 중에 <laughs> 그만 먹어. 아이가 우는 이유 중에 기저귀 갈아달라는 것도 있는데 왜 모르시냐고. 맞아, 맞아. 아, 기저귀도 있네요. 네. 김은미님, 역시 간식이 최고예요. 이지훈님, 자이언트 아기. <laughs> 자이언트 아기.
이게 너무 웃겨. 이은송님, 엄마보다 커요.
네. <laughs> 네.
출생했는데 몸무게 구십팔 킬로그램이야.
그렇습니다.
무섭네요.
아유, 이채윤님, 다섯 살, 세 살, 한 살짜리 삼형제를 두고 있다고 너무 힘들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김은정님, 애기 부작용이래요. 이러시고.
그리고 고혜진님이 머리띠 너무 간지템이라고, 어, 저희 그 맘스, 아, 프레스룸에 우리 김고은 기자가 협찬해 주셨어요.
네. <laughs> 네. 음. 네네.
어, 이분은 없는 게 없어요. <laughs> 책상에 다 있습니다.
<laughs> 네.
예.
그렇습니다.
아, 이제.
송치훈님께서 감사합니다. 두 분의 호흡이 아주 그냥 최고라고 척척척 맞아 떨어진다라고 이렇게 또 칭찬을 해주셨는데요.
아, 근데 그 얘기를 안 했네요. 오늘 사연을 보내주신 분은 깍!
네. 네. 했어요.
아, 하셨습니까?
까꿍아님이라고.
아, 죄송합니다.
네네네네. 네.
네.
음.
자, 여러분들은 어떤 실수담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꽁트 보시느라 이제 실수담 올리시는 거는 좀 못하셨으니까, 아, 지금이라도 이제 실수담 어떤 실수를 하셨는지 올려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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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어, 베이비뉴스 카페를, 베이비뉴스 티비 카페를 보니까요.
네.
여러분들이 이제 실수담을 많이 올려주셨는데요.
음.
그 중에 이런 것도 있었어요. 음, 먼저 말씀해 주세요.
음. 그 사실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어, 네.
저 이제 뭐 아기가 없다는 걸 얘기를 계속해서 죄송합니다만은 공감을 하기가 크게 좀 이렇게 어렵더라고요.
네네. 아, 그래요? 어, 저는, 어, 완전 공감이었는데.
오늘 아기가 없으니까. 근데 아빠 입장에서 봤을 때 우리 그 콩돌이맘님 같은 경우에는 아기 손톱을 자르다가 피가 났대요.
네. 네. 네.
이게 진짜 되게 당황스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 조그만 손가락에 피가 철철 나면 엄마들이 그 뭐 이렇게 애기 다쳤을 때가 특히 좀 그렇지 않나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 어떤 사연이 있었냐면 아이 이유식을 하는데 솔직히 식혔다고 생각하고 겉은 이제 차가우니까 먹였는데 애가 너무 뜨거운 거예요.
<laughs> 경쾌한 거예요?
어, 그래서 아이가 너무 놀래가지고 우는 경우도 있었고, 네.
왜, 왜? 어. 아, 알고 보니까 안은 뜨거운데.
안은 뜨거운데 덜 식은 거죠. 그런 경우도 있었고요.
그리고 조금 이제 육아와 가-, 육아와 이게 또 관계는 있죠.
네.
한맘 한뜻님, 우리 베이비뉴스 티비 네이버 카페입니다.
네. 네. 음.
어, 클래스 많잖아요.
네.
그 다음에 또 맘스 이런 페어 많잖아요.
네네.
거기서 너무 현질을 하신 거야.
어.
너무 잔뜩 사셔가지고 지금은 경제권이 남편한테 뺏기셨대요.
네. 너 자꾸 이렇게 사댈 거면, 어, 이제 경제권은 나한테로 줘!
<laughs> 어, 할 거냐고.
이렇게 하는 거죠.
음.
네.
그리고 음, 나현, 내가 너무 글씨를 못 써갖고 나현 은중 같습니다. 나현 은중님은 애기 머리를 배냇머리라고 하나요?
네. 네. 네.
미는 거를 본인이 직접 면도칼로 미셨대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갖고
아, 그 면도칼에 세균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걸로 그냥 쭉쭉.
쇄도, 쇄도. 그래서 그 사진을 봤는데 애 머리는 깨끗하고 반짝반짝 늙고 있어요.
그렇죠. 네. 네.
그거 미용실 가셔야 됩니다.
네.
<laughs> 근데 음, 자, 여러분들도 한번 볼까요?
<laughs> 앞으로 미용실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음, 정지혜님, 이게 무슨 얘기예요?
음. 네.
난 모르겠다.
어, 배앓이 때 배앓이인지 모르고 그냥 힘주는 건 줄 알고 무심했다는 생각이 납니다.
예. 아, 아, 애는 배 아픈데 그냥 애가 힘주는 걸로 알고 하셨다고요?
네, 네. 네, 네.
어, 손톱 깎기 너무 어려운 분, 이가희님도 손톱 깎이다가 다치신 적 있으신가 봐요.
네. 네.
정송환님도 손톱 깎는 게 제일 어렵다고.
네.
아, 손톱 깎기가 생각보다 음.
맞습니다. 아이고, 이희선님께서는요, 카메라를요, 떨어뜨렸는데 아이 이마가 찢어졌었다고.
아, 아. 아, 그러니까 이렇게 위에서 아이고 우리 애기 이러다가 탁 떨어뜨리신 거예요?
네. 네. 어.
아, 어떡해.
그리고 또 허수미님께서는요, 왜 아이가 처음에 태어나면 이제 배꼽 눌리고 싶어서 엄마들이 많이 먹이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많이 먹이다 보니까 아이가 너무 많이 <laughs> 먹여서 엄마가 계속 먹이니까 말도 못하는데 계속 먹이니까 토한 건데, 엄마, 나, 엄마 난 그만 먹고 싶었는데 계속 물리는 거죠.
애는 됐, 애는 이제 됐는데.
그래서, 그래서 토한 건데, 허수미님은, 어, 이게, 이게 애가 아파서 안, 음, 아파서 그런 건 줄 알고 오자마자 그냥 막 울어버렸다고.
아, 그럴 수 있겠다. 그럴 수 있겠다, 진짜. 어.
네, 이런 경우도 있고, 또 저는 그, 아, 지금 어떤 엄-, 맘인지 지금 헷갈리는데 제가 써놓은 게 지금, 근데 이런 사람도 있었어요.
아, 네. 음,
우유병을 잘 닫은 줄 알고 이제 우유를 먹으려고 딱 먹이려고 했는데 아이가 갑자기 어, 저기 뭐야, 우, 우니까 엄마가 이제 딴 거를 좀 하고 딱 다시 우유를 먹이려고 했는데 여기가 막 저, 다 젖은 거예요.
음, 음. 아,
아기 옷이 다 젖은 거여서, 아우, 얘가 왜 쉬를 했나 이러고서는 어, 뚜껑이 열린 거야.
뚜껑 열렸구나.
아이가 쉬를 했나 하고서는 막 옷을 가리피고 다시 먹으려 했더니 우유병에 우유가 없는 거야.
음, 쏟아진 거구나.
봤더니 자기가 먹이면서 다 쏟아진 거죠. 그런 경우도 있었다고. 네.
첫애 때 김신혜님 분유 유통기한이 있는지 모르고 삼 주 지난 걸 먹였다가 배앓이 했던 기억.
네. 아이고. 그래요. 왜냐면 엄마들이 좀 저렴하기 때문에 한꺼번에 사면 저렴하니까 미리 사놓는 경우도 있거든요.
미안했다 아들, 이렇게 하셨네요.
네. 저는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음.
아이가 아직 이제 막 이유식 시작했을 때 오징어를 막 잘게 해서 줬어야 되는데, 제 때는 어, 오징어를 좀 이렇게 그 오렌지도, 오렌지도 그랬어요.
오징어? 그냥 오징어? 어.
오렌지도 이제 이 정도쯤이면 이렇게 크게 먹을 수 있겠지 하고 하나를 아이가 먹고 있는데 그냥 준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그냥 줬는데, 어, 그냥 줬는데 이 오- 오렌지가 목에 걸린 거예요. 애가 갑자기 우는 거예요. 막 자지러지게 오렌지를 먹다가 막 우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 왜 우는지를 모르는 거야.
아, 모르니까 상황을 안 겪어봤으니까.
그래서 모르니까 그래서 얘가 왜 우나. 그래서 근데 얼굴 색이 점점 애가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우는 거야. 그래서 나는 왜 우냐고, 왜 울어, 왜 울어 이러면서, 근데 애가 막 이러는 거야. 이럴 때까지 모르는 거야. 애가 엄마가 너무 답답하니까 애가 이럴 때까지 저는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애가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때서야 이게 걸렸구나. 그래서 막 등을 치고 어 그거 이게 잘 안 되는 거야 했더니 오, 그 오렌지가 툭 튀어나온 거예요.
그래서 하임리 요법을 하셨구나. 다행이다. 야, 지금 진짜 그거 좀 약간 좀 살벌하네요.
음, 네,
내가 아까 좀 전에 봤던 게 있었는데 넘어가 버렸어요. 아, 이거 문지원님.
네, 귀여워서.
그 참 이게 처음에는 좀 재밌다가 귀여워서 궁디 팡팡했는데 아이가 앞으로 넘어져서 앞니가 다쳐갖고 신경이 죽어가지고 네 살에 앞니 발치했대요.
네. 어. 어머!
그러니까 아, 우리 애기 귀엽다 하고 궁디 팡팡했는데 애가 앞으로 넘어진 거예요.
네 살에? <laughs> 힘을 너무 실으셨네요.
그래갖고 어, 신경이 죽을 정도로.
어머, 어떡해. 그 앞니가 그거 아우, 다시 나기가 쉽지 않은 곳이라서.
어, 엄마는 마음이 죽었겠네요. 그 순간에.
그렇습니다.
예.
네. 아, 네, 유미옥님은 또 신생아 때문에 너무 꽁꽁 싸매서 태열 때문에 고생하셨던 기억도 있으시다고.
아, 진짜 많으시네. 아, 열이 많이 너무 많이 나서 이렇게 정말 수많은 분들이, 근데 오늘 제가 봤을 때 대충 봤을 때 댓글 중에 제일 많았던 거는 역시 손톱깎이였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네.
손톱 깎아주다가 피냈다는 경우가 정말 정말 많으셨구나. 얼마나 가슴 조이겠어요. 그 진짜 고사리 같은 손에서 피가 나고 넘어지고 어떤 애는 <laughs> 앞에 신경까지 죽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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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주 다 그게 또 지나가면 이렇게 웃음거리고 또 이렇게 추억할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음.
저희가 다음 주 주제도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주 주제는요.
네.
철 없는 큰아들, 큰아들 사랑해입니다.
그 큰아들이 정말 큰아들인가요?
남편이죠. 때로는 정말 얄미울 정도로 보기 싫지만 또 어쩔 때는 참 고맙기도 하고, 왜냐면 아이가 태어난 다음부터 남편은 뒷전이거든요.
<laughs> 네. 그렇죠. 아, 난 사실 그래가지고 우리, 우리는 아직 와이프 뭐랑 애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벌써 그 걱정이 돼요.
네, 뒷전이에요. 네, 네. 음, 맞아요.
나 등한시하면 어떡하냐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그런 주제로 여러분들 사연을 꾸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이 어, 네.
베이비뉴스 티비 카페를 통해서 여러분들 사연 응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이버의 베이비뉴스 티비 검색하시면 되고요.
네.
아까 우리 사연 주신, 어, 까꿍아님에게는요, 알진 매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음. 네.
어, 소중한 사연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